어느 날 내 친구가 이상한 꿈을 꿨다고 말하더라고. 꿈속에서 자기가 지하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었대. 그때 갑자기 차가운 바닥이 느껴지더니 뭔가 부드러운 것 같은 느낌이 왔대. 그래서 그걸 만져봤는데 그게 사람의 얼굴이었다고. 깜짝 놀란 친구는 비명을 지르며 꿈에서 깼고 그 이후로도 이상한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어. 며칠 후 그는 갑자기 몸이 쇠약해지기 시작했고 이상하게도 언제나 피곤해 보였어. 그래서 어느 날 그를 집에 초대했어. 우리가 이야기를 하다가 그가 다시 그 꿈 이야기를 꺼냈어. 그리고 내가 문득 느낀 건 그가 계속 그 꿈을 꾸는 동안 무엇인가를 잊고 있다는 거야. 한참을 이야기하다가 내가 그냥 농담처럼 너 혹시 시체랑 방에 살고 있는 건 아니야? 하고 말했어. 그때 그의 표정이 확 굳어졌고 진짜로 그가 살고 있는 방에 어떤 물건이 하나 필요하다고 요구하며 몸을 움츠리더니 내가 그런 말을 하는 건 왜지? 라고 물어봤어. 순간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서 겁이 나더라고. 그 후로 며칠 지나도 친구는 여전히 힘들어 보였어. 결국 내가 그를 도와주기로 결심했지. 그 방에 들어가서 뭔가를 찾아보려 했는데 그 순간 친구가 내 뒤에서 말했다. 이제 그걸 찾으러 갔구나. 돌아보니까 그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. 그리고 그놈의 눈빛은 마치 나를 재판에 세우는 듯한 무서운 눈빛이었지. 나는 그 자리에서 도망치듯이 나왔고 그 이후로 친구와의 연락이 끊겼어. 며칠 후 뉴스에 그 친구의 소식이 나왔는데 그가 집에서 의식을 잃고 발견되었고 그 방에서 숨진 채로 발견됐다는 거야. 그 방 속에 시체와 함께 살고 있었던 건 나의 친구가 아니라 바로 그 시체였던 거지. 이제는 그 시체가 내 손에 들린 꿈속의 친구처럼 애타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? 그 생각에 소름이 끼쳤어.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